자, 울산 소식 하나 가져왔어요. 울산 도시철도 건설사업 타당성 재조사 통과, 그래서 29년에 개통을 한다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울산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시려나 모르겠네요. 자, 이게 지금 울산에는 그 도시철도가 없어요. 트램은 물론, 지하철은 물론이고 트램도 없습니다. 도시철도가 없어요. 그래도 명색이 광역시인데, 광역시 중에서는 도시철도가 없는 데가 아마 울산이 유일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요 트램을 넣는다는 거거든요. 트램을 지금 여기에 울산 도시철도 1호선 건설 사업이 기재부의 타당성 재조사를 통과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울산 도시철도 1호선 건설 사업은 울산시에서 처음으로 추진되는 도시철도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3,280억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위치는 어딘가 하면은 현재 태화강역에서 공업탑을 거쳐서 신봉 로타리까지 이어지는 구간을 노면전차, 트램이죠, 그죠? 노면전차, 땅 밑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땅 밑으로 간다거나 뭐 이 브릿지를 세워서 경전철처럼 위 땅 공중으로 가는 게 아니고 땅 위에 레일을 놓고 도로 위에 레일을 놓고 그 위로 수소 전기 방식의 노면 전차가 달리는 형식입니다. 뭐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예타에서 뭐 재조사를 한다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겨우 좀 통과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구간을 여기가 그 동해선 어딥니까? 부전역에서 시작해가지고 센텀으로 해서 울산까지 쭉 올라가는 그 동해선 태화강역이에요. 여기가 태화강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쪽에 공업탑 로타리를 지나가지고 쭉 울산대학교 앞으로 지나서 여기 신복 로타리까지 이어지는 요 라인들을 지금 트램을 놓는다는 것들입니다. 여기가 이 남구를 지나죠, 그죠? 여기가 중구고 여기가 남구거든요. 울산 중구와 남구를 관통하는 그 공업사 로타리 주변이 사실상 울산에서는 가장 교통이 번화한 곳이죠. 네, 그렇게 통과를 해서 울산대학교 앞으로 해서 뭐 올라가는 요 라인들입니다. 네, 드디어 울산에도 이제 도시철도가 건설됩니다. 네, 조금 더 말씀드리면 울산을 볼까요? 네, 여기가 태화강역이고 태화강역에서 이렇게 삼산동 쭉 지나서 현대백화점이 있고, 여기 현대상 사거리를 지나서 여기가 공업다 로타리거든요. 요걸 지나가지고 여기 그 유명한 문수로 2차 아이파크를 지나서 옥동을 지나서 쭉 가다가 여기 울산대학교 보이시죠, 그죠? 요 앞으로 올라가서 신보 로타리까지 이어지는 그 라인들입니다. 예. 울산의 주요 지점들은 다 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요게 현재 1호선 플랜입니다. 울산에서의 울산도시철도 1호선 플랜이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럼 1호선만 있느냐? 아니죠. 2호선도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2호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어딥니까? 여기 대연동 아래쪽 이쪽에서 시작해가지고 여기 현대상 사거리를 지나서 이 북구 쪽으로 올라가는, 중구를 통해서 북구 쪽으로 올라가는 요 라인이거든요. 요게 2호선입니다. 아직 2호선은 뭐 예사 통과했다는 이야기는 아직 없는데 여기도 곧 아마 통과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1호선이 이렇게 쭉 되는 건 이제 사실상 뭐 확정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29년도에 개통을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2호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올라가는 라인이죠. 그죠? 여기 남구 대연동에서 시작해서 그 현대상 사거리를 지나서 중구를 지나고 요 북구 쪽으로 올라가는 요 라인이거든요. 요게 2호선 라인입니다. 예. 그러면은 당연히 1호선과 2호선이 겹치는 요 더블 역세권, 요 주변이 가장 핫한 투자처가 돼야 되겠죠. 그 위치가 어딘가 그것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 자리거든요. 지금 실제로. 이 자리거든요. 요 자리. 여기가 현대상 사거리라고 부르는 그 자리인데 맞을 거예요. 이 자리, 여기가 지금 1호선이 요렇게 통과하고 2호선이 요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 주위가 더블 역세권으로 형성될 수 있는 곳이에요. 그 주위에 있는 주요 아파트는 지금 달동 현대 아파트, 그리고 달동 주공 아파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얘들이 그 1호선과 2호선 더블 역세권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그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 달동 현대 2차, 얘 같은 경우에는, 달동 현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지금, 근데 바로 이 1호선과 2호선 교차하는 지점에 둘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우수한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즘 앞에 얘들은 상가들이거든요. 한 블럭이 대로하고 한 블럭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조용하더라. 제가 가보니까 좀 그나마 좀 조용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리고 주변에 보면 뭐 중학교, 초등학교 다 끼고 있어서 뭐 환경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울산 쪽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주변들을 좀 눈여겨 보시면 좋겠다. 달동 현대라든지 달동 주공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을 가지고 보셔라.
일단 지금 트램 1호선은 확정이 된 상황이니까 2호선도 곧 아마 발표가 나지 싶어요. 내년쯤에는. 그때는 아마 요 주변이 핫하게 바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